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오늘 외국인과 기관들의 그 쌍끌이 매수로 약 9천억 정도가 매수가 들어왔죠. 그래가지고 오늘 지수가 좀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코스피도 오르고 코스닥도 오르고, 코스피는 31포인트, 코스닥은 10포인트 이상 올랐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그 흐름은 종합주가 지수는 이렇게 올랐지만 결론적으로 우리 국내 증시가 현재 이 포스코 그룹주가 상승하고 반도체가 상승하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 네이버, 이 한 너댓 종목만 상승하면 포인트는 한 30, 40포인트씩 팍팍 올라요. 그래서 포인트가 오르는 것은 큰 의미가 없을 듯 그렇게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대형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수익률이 크게 나오지는 않거든요. 다만 대형주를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 주식 선물, 주식 옵션, 개별 주식 옵션, 개별 주식 선물, 이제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결국은 거기에서 엄청난 레버리지 효과를 얻어서 수익을 보기 때문에 그런 분들 이외에는 대형주 가지고 그대로 본장에서 2%, 3%, 1% 뭐 이런 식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다만 삼성전자와 포스코그룹주가 오르면 지수는 상당히 오르고 그 다음에 포스코그룹주와 삼성전자가 빠지면 지수는 많이 빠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핵심적인 것은 지금 뭐냐? 제가 우리 대방들에게 말씀드릴 것이 지금 거래소에서 외국인들이 이렇게 삽니다. 오늘 또 샀죠. 오늘 또 샀고, 우리 개인들은 지금 이렇게 팔아요. 그리고 국내 기관 투자가들이 오늘 또 좀 샀습니다. 이렇게 국내 기관 투자가들 샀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지금 외국인들이 이렇게 사가지고 지수를 끌어올리고는 있는데, 이 내용을 잘 보면은 대한민국의 내놓으라 하는 반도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를 위시해서 하나마이크론, 이수페타시스, 이러한 대형주 인기 좋은 그 반도체주를 지금 사그리 팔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그리 팔고 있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추면서 매매를 하고, 오늘은 반도체 종목 중에서 그 유리기판 개별 종목 중소형주들이, 중소형 반도체 소부장주들이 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주도를 하고 올라가서 반도체주는 지수와 큰 영향이 없고, 포스코그룹주와 자동차 종목 중에서 그 현대차와 기아 뭐 이런 정도가 빠지지 않고 오른다면은 지수는 이렇게 20, 30포인트씩 큰 폭으로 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한 분위기를 잘 파악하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 점을 꼭 인지하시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걸 꼭 보라고 그랬는데, 요게 한 이 정도 가면 다시 한번 반도체의 국내 반도체 종목들이 피크를 좀 칠 거예요. 그래서 이때 잘 많이 빠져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은 밑에 있는 종목들은 하지 말고 힘있게 움적거리는 종목들도 여기서 단기 매매로 주의를 하면서 매매를 해 주십사. 제가 이 말을 꼭 오늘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방들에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요, 반도체 종목들이 다 오르는 게 아니고 대형 반도체들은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들이 지금 굉장히 예리하게 매도를 해나가면서 중소형 유리기판이라든가 이런 그 섹터별로 몇 가지 중소형 반도체주만 올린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고 거기에서 걸려들면 안 되겠죠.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은 아주 영리하게 매매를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와 말하자면 AI 인공지능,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섹터에서는 개별적으로 가는 종목들은 쌩쌩이 잘 가요. 힘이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몇 개만 잘 매매를 한다면 지금 이 장에서 수익을 내기가 아주 좋을 것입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FST, 요것도 외국인이 이렇게 오늘 최고가를 치면서 올라갔는데 외국인이 오늘 21만 주나 팔아버렸어요. 우리 국내 기관들이 지금 사버렸죠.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은 이 꼭지를 친 것이 많이 우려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점을 좀 잘 아시면서 매매를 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STI, 이것도 반도체 소부장주인데 현재는 유리기판만 인기 있지 이렇게 수급이 몰려도 외국인들이 갖다 팔아버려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파는 날은 여러분들이 매매를 주의 깊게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 종목들은. 그 다음에 한화엔진은 오늘 좀 떨어졌다 하더라도 외국인들이 많이 좀 샀기 때문에 이건 조금 더 한번 갈 수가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삼화콘덴서는 오늘 아침에 외국인들이 아침부터 팔아버리더라고. 그래서 음봉이 이렇게 나오는 종목들은 매수 매도를 하지 마시고 양봉으로 기어 올라가는 종목에서 매매를 한번 해주십사. 대원전선이 오늘 힘있게 좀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대원전선은 말씀드릴 때 이런 게 있어요. 여기서 상한가를 치고 이렇게 올라갔었을 때 이게 거래량이 1억 주가 넘었어요. 그래서 1억 주가 넘은 종목은 한번 우리가 유심히 보자 하는 의미에서 봤는데 여기서 지금 거래가 실리면서 다시 또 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가 실리는 종목은 조금만 빠지면 다시 또 팍 튀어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힘이 있는 종목을 고를 때는 거래량을 보고 골라야 되겠죠. 그래서 윗꼬리가 달리고 거래가 좀 터졌기 때문에 내일은 조금 쉬어갈 듯 보입니다만은 내일은 아침에 세게 올라가면은 일단 수익 실현을 해야 되겠어요. 알았죠? 그런 분위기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줄어드는 반면에 옆으로 이렇게 휘고 많이 안 빠진다, 1, 2% 밖에는 안 빠진다면 또 올라가요. 다음날 이틀만 딱 조정받아버리면. 그런 점을 잘 아시면서 매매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박클럽에서는 이제 DI, 이건 DI가 요새 또 인기가 좋죠. 그 다음에 DIT, 이것도 얼른 DIT 이런 것들은 거래량이 안 따라붙더라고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따라붙어야 이런 것들이 올라가는 거예요. 거래량이 아침에 보면은.
아침에 거래량이 안 따라붙는 것들은 바로 음봉나기 일쑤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그날 거래량이 어느 정도 따라 붙어야 장대 양봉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내일은 이렇게 거래량이 적었으니까 오늘 한 100만 주도 안 됐으니까 내일 한 500만 주만 거래되면은 내일 또 한번 올라가겠죠. 근데 거래가 안 서면 음봉으로 다시 한번 요렇게 쭉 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9시 10분이나 20분까지 거래가 활발하게 돼야 돼요. 활발하게 안 되면 얼른 그 종목을 매수했다가도 없애버리는 그런 지혜가 좀 필요합니다. 퓨쳐켐. 요것은 제가 요렇게 이 지수가 이 퓨처캠은 이때 거래가 자그마치 440만 주가 되면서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두 번 음봉이 나면은 잘 봤다가 매매를 하면은 수익이 난다고 그랬죠. 쭉 빠져가지고 올라가더라고요. 요것은 또 거래가 터졌으니까 한 이틀 좀 3일 정도 또 쉴 수가 있어요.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 좀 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래가 터지면은 다음날 많이는 못 올라가고 옆으로 쓰게 되면 그 다음날 올라가고, 그 다음에 거래가 적은 종목들은 다음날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가는 것이고, 우상향하는 종목들이, 그런 점을 우리 대방들은 빨리 캐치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큰 변화의 감지는 외국인들이 반도체 대형주를 매도하고 제약바이오, 2차전지, 인공지능, 밸류 프로젝트 등에서 섹터에 걸쳐 선별적으로 종목을 집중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반 투자가들은, 대방님들은 그러한 종목을 빨리 캐치해서 흐름에 동참을 해야 말하자면 수익을 빨리 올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반드시 하고요. 내일은 외국인들이 강력하게 매수가 들어오면 지수는 상승했지만은 지금 장세에서는 반도체주는 그날그날 섹터에서 움적거리는 섹터의 대장주를 매수를 하고요. 큰 대형주는 매수할 거 없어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라든가 2차전지 이런 종목은 선별적인 종목으로 가기 때문에 종목 선별이 아주 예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도 아마 그 섹터별로 보면은 유리기판 종목들이 지금 또 인기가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대방님들에게 말씀드릴 그 종목이 씨앤지하이테크, 요 종목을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제가 저번에 유튜브에서 말씀드릴 때 이렇게 대량 거래가 주봉상 터진 종목들은 좀 잘 보라고 그랬죠. 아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마 이런 종목을 아마 잘 골라가지고 고르고 있다가 이게 양봉으로 올라가면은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하는 거예요. 왜 그냐? 이렇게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양봉으로 했다는 것은 이것은 분명히 세력이 끌어올리겠다는 하나의 어떤 징표거든요. 그래서 이 주봉을 놓고 대량 거래가 된 종목들을 유심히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반도체 종목에서 이게 유리기판 종목의 하나의 일종이죠. 씨앤지 하이테크. 근데 이게요, 동사는 코스닥 소형주입니다. 근데 인공지능 차세대 디스플레이용 유리기판 핵심 원천기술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씨앤지 하이테크예요. 그런데 요게 일봉을 보면은 깨끗한 해가지고 여기서 지금 거래가 막 터져요. 예, 두 번 거래가 터졌죠. 근데 요 종목이 유통 주식수가 한 500, 600만 주밖에 안 돼요. 근데 여기서 지금 거래된 게 한 1200만 주, 한 2000만 주 이상이 거래돼 버렸잖아요. 그럼 여기 다 도는 거예요, 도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을 할 때는 한 300, 400만 주, 400, 500만 주밖에 유통 주수가 없는 것들이 2000만 주가 거래됐다? 아, 요것은 타겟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매수하면은 이 지금 장에서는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통 주식수가 500, 600만 주가 되는데 2천만 주 이상이 거래되면서 안 떨어지고 양봉으로 올랐다? 이건 오르는 거죠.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 거래가 터지고 우회로 이렇게 플랫폼 차트 모양으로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한 종목을 찾아가지고 매매를 하는 것이 지금 상황에서는 아주 좋은 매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씨앤지 하이테크를 내일 유심히 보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시간을 위해서 지금 생각보다 많이 올라 버리네요. 근데 이 종목이 오늘까지 단일가 거래예요. 단일가 거래인데 내일 풀려요. 근데 유리기판이 인기가 좋고 여기서 거래가 많이 됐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은 뭐 거의가 이 하락은 안 하겠죠. 여기서 이 데드라인이 한 이 5일선이나 뭐 이 정도 되겠죠. 5일선이 깨져버리면 안 되겠지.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우리 이 대박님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리니까 손이 좀 빠르고 그런 분들만 내일 한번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은요, 단일가가 내일 풀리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세력들이 한번 크게 움직거립니다. 그리고 유리기판 종목 중에서 오늘 단일가 매매로 되기 때문에 못 오는 종목이 요거고 15%, 10%, 15%, 20%씩 오른 유리기판 종목들이 오늘 많죠. 그런 종목을 때가 돼서 이렇게 말하자면 매매하신 분들은 굉장히 잘했어요. 그리고 이 LS 에코에너지는 제가 이걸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LS 에코에너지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상한가를 쳤는데요. 이 종목이 제가 아침에 솔직히 우리 그 시초가부터 때려잡았어요. LS 에코에너지를 우리 대박클럽에서는. 왜 내가 지금 이런 것을 말씀드려 주려고 하냐면 이게 꼭 옛날에 금양같이 올라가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게 대량 거래가 터지고 이게 거래가 안 되면서 위에서 대롱대롱 한 거예요, 이게. 내가 이 LS 에코에너지를 고르고 있었는데 이게 전력, 전선 설비주, 전선주 그런 것들이 올라가는데 이게 못 올랐는데 이게 굉장히 재무구조도 좋고 LS그룹주의 그 핵심 종목입니다. 그래서 내가 LS 에코에너지를 유심히 보고 있다가 이게 오늘 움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잽싸게 셀을 잡았는데 이게 지금 주봉으로 보면요, 이 종목이 밑에서 엄청나게 터졌어요. 근데 거래가 전혀 없죠. 예. 이게 바로 금양 같은 하나의 급등주 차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론 매수해놓고 기다리면 되겠지만은 이게 1년이 갈지 6개월 갈지 모르니까 움직거릴 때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LS 에코에너지를 주말에 말하자면 유튜브에다가 그 추천을 말씀드리려고 하다가 움적거릴까? 이렇게 머리를 갸우뚱거리면서 생각을 좀 했어요. 근데 결국 LS 에코에너지가 이렇게 딱 여기서 지금 여기서 보시면 알지만 이게 양봉이 3개 나와가지고 뭔가 지금 움적거리겠더라고. 움적거리려고 하는 폼을 딱 잡았어요. 거래가 완전히 죽어가지고 움적거리잖아요. 그래서 오늘 움적거려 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잽싸게 이 LS 에코에너지를 여기서 때려잡은 겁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지키서 하고 있고 그놈을 봐야 이걸 하지, 그러면 이런 종목을 매사인을 못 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LS 에코에너지를 잽싸게 때려잡은 결과 상한가를 만들었는데, 요 종목은 상한가 가서 거래량이 터지고 여기서 우리 있다가 한번 갈 듯 보입니다. 그래서 LS 에코에너지는 지금 이게 주봉상으로도 거래가 전혀 안 터지기 때문에 관심권에 둘 만한 종목이다. 그러나 추천드리는 것은 상한가가 됐기 때문에 추천은 좀 드리기가 거북스럽고, 그래서 우리 대박클럽에서 매매한 것도 있고, 그래서 오늘 한번 이런 종목을 이런 차원에서 제가 추천해서 이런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밑에서 거래가 엄청 됐는데 이게 플랫폼 패턴이에요. 여기서 짚고 올라가니까 신고가로 뚫고 올라가요. 이게 이런 것들이 하나의 급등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기분이 좋아가지고 둥실둥실 막 기분 좋게 오늘 매매가 이루어졌습니다.
단 뭐냐면 지금은 이렇게 핵심주를 매매해야 되고 눈을 딱 부릅뜨고 있다가 낚아채야 됩니다. <coughs> 내일은 어떤 종목에서 낙고될지 제가 딱 보면은 10분 만에 5분 만에 그런 종목이 눈에 띄어야 됩니다. 아마 그건 그렇고 내일 또 우리 대방님들 이렇게 그 수급이 몰리고 예리하게 보고 있던 종목이 거래가 실려버리면 바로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하루에 20%, 다음날까지 50%, 30% 이렇게 수익이 나버려야 계좌가 빵빵해지는 겁니다. 뭐 5%, 3% 이렇게 수익 나야 이거 큰 돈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대박클럽에 정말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도 주시고, 오늘도 전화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이런 기회에 한번 말씀드리고, 결국은 뭐냐? 지금은 핵심주를 매매해야 되고, 말하자면 이렇게 매매에서 그 어떤 그 스킬을 가지고 있으면서 매매를 해야 돼요. 내일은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지금 대량 거래가 이렇게 터지잖아요. 대량 거래가 터졌으면은 내일은 한 4, 5% 정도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5%, 7, 8%까지도. 그런데 <coughs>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 갔다가 약간 좀 쉬는 경향도 덜어 있어요. 이런 것들이. 그리고 쉴 때 옆으로 쉬면은 또 올라가 버려요, 이게. 그런 것들을 한번 잘 보시고. YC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YC는요, 이제 리뷰를 제가 합니다만은 지금은 매도 타이밍이 아닙니다. 왜 그냐? 지금 거래가 죽어가지고 음봉이 났는데 이게 하나의 가다가 정거장일 수도 있고, 내일은 살짝 떨어져가지고 여기서 쭉 양봉으로 밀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늘 지금 외국인들이 단단하게 사고, 말하자면 프로그램도 엄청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YC는 지금 죽지 않았습니다. 다만 내일은 단기 매매로서 한번 또 잃어볼 만해요. 근데 우리 YC 이런 종목은 고점이기 때문에 일단 고점 매도 저점 매수를 잘 해야 됩니다. 알았죠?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리고, 자, 오늘 영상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